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사월 십오일 아침 시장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상승 하루 만에 하락으로 바뀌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제가 어, 말씀드릴 때 이번 주에 제일 중요했던 것은 그 소비자 물가지수였고요. 근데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에 영향을 별로 미치지 않은 모습이었는데 어, 십삼 일부터는 실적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렇지만 금리 인상이 오월 삼일, 사일 있기 때문에 실적이 시장에 얼마나 반영될지는 좀 지켜봐, 지켜봐야 한다. 뭐 이런 말씀 드렸었는데요. 어저께 제이피모건 실적이 안 좋게 나왔죠. 그래서 순이익이 감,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어, 지금은 또 웰스파고가 실적이 또 감소했어요. 순이익이 감소했죠. 그러니까 모기지 금리 상승에 에, 따라서 순이익이 감소하면서 주가가 사 퍼센트 정도 밀렸어요. 어저께 제이피모건, 그러니까 어제 제이피모건, 오늘 어, 웰스파고, 뭐 골드만삭스, 시티인데 골드만 시티 이런 다 괜찮았어요. 근데 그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고요. 어저께 델타항공도 실적은 되게 안 좋았죠. 기업 실적이 계속 안 좋은 상황이 시장이 연출되고 있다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발표가 상당히 계속 있겠지만 계속해서 기업들의 실적은 제 예상으로는 그게 꼭 좋다라는 보장은 못할 것 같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어저께는 금리가 또 급등했어요. 요즘 십 년물 국채금리가 계속 급등하고 있죠. 이 년물과 십 년물의 이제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상태에서 어, 십 년 국채금리 이 점 팔이 퍼센트 정도 올라서 주가를 또 흔들어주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공격적인 금리 인상 가능성에 대한 부담감 뭐 이런 거였죠. 아시겠지만 요즘 그 오월 삼일 날 그 에프오엠씨 회의 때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거의 확정적이잖아요. 또 유월도 영 점 오 퍼센트 확정적이고 또 연준 의원들이 전부 다 금리를 뭐 신속하게 올려야 한다 뭐 이런 발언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이제 오늘 또 발표가 있었는데 이때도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인플레이션 통제를 위해서 기준금리를 신속하게 올릴 필요가 있다 이런 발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플레이션 우려를 이제 현실이 된 거예요. 왜 이때까지는 가만히 있었을까? 너무 궁금하긴 한데요. 어쨌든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연준 의원들로 하여금 뭐 신속하게라는 발언을 쓰기 시작했다라는 거. 어, 미국의 금리가 올해 존 윌리엄스는 영 점 오 퍼센트 요번에 올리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인정하는 그런 분위기가 됐는데요.
제임스 불라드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어요. 저도 그 정도까지는 예상을 처음부터 했었는데, 어, 실제로 연준 의원들 사이에서 이 말이 나오는 거 보면 미국이 인플레이션을 위해서 금리 인상은, 어, 굉장히 강하게 지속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금리 인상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겠느냐, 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너무, 어, 늦은 건 감이 좀 있습니다. 어, 한 사 퍼센트, 삼 점 몇 프로대부터 금리 인상을 했으면 좋았을 것을 팔 퍼센트가 돼서 거의 두 배가 넘는 상태에서 금리 인상을 진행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연준의 그 어떤 인플레이션 목표치는 원래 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퍼센트의 네 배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금리 인상을 가파르게 한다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다는 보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또 시장에 화두가 된다면 시장이 많이 흔들릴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삼십 년 평균 주택 담보대출 금리가 오 퍼센트대를 돌파하면서요, 이천십일 년 이후로 처음이라고 합니다. 미국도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담보대출 늘겠죠. 어, 가계 이자 상황이 굉장히 어려웁니다. 기업도 자금 조달에 굉장히 힘들어지는 상황이 됩니다. 결국 금리 인상은, 어, 경기를 위축시킬 수밖에 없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한번 확인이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씨비 통화정책회의가 어저께 있었어요. 어, 금리는 동결을 했지만, 어, 자산 매입 프로그램은 삼 분기에 종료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항상 보면 이씨비는 미국보다 약간 늦게 모든 것을 합니다. 라가르드 총재가 어떻게 할지는 봐야 되겠지만 상당히 영향이 있으니까요. 마리오 드라기 후임으로 라가르드 총재가 됐잖아요. 옛날에 아이엠에프 총재였는데, 어, 그분도 시장을 잘 대응하는 편입니다. 어, 굉장히 잘하는 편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어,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씨비도 결국은 긴축 기조로 가고 있다는 것만큼은 확실하지 않느냐, 그런 해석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시장을 보면 오늘 새벽에, 어, 다우는 영 점 삼사 퍼센트 빠졌고 나스닥은 일, 이 퍼센트 빠졌어요. 이 퍼센트. 근데 이게 차트를 좀 보시면 다우는 일봉으로 보시면은 어제 육십일선 탈환하고 육십일선 아직 이탈하지 않는 정도의 움직임이었어요. 근데 이제 주봉이 중요하죠. 주봉으로는 뭐 여전히 큰, 어, 어떤 뭐 변화를 주는 그런 자리는 아니다라는 게 현재 차트의 모습이고요. 나스닥을 보시면 나스닥은 어저께 상승분, 일봉 보시면 어저께 상승분을 바로 되돌려 버렸죠. 육십일선 밑에서의 싸움이 지속되고 있는데 사 일째 지속이 되고 있죠. 주봉 상태로는 정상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십선 이탈한, 어, 나스닥의 모습이죠. 아시겠지만 이 금리 인상 시 항상 기술주들은 상당히 악영향을 미쳤던, 어, 시장의 모습이라고 본다면 지금 현재, 어, 나스닥은 상당히 고공행진을 여전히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어저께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인상을 했어요. 저는 이제 인상 가능성을 제기했고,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총재 부재, 이게 이제 가능, 있는 상태에서 가능하겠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미국이 오월, 유월 달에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했을 경우에 미국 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가 넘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보다 높아지거나 비슷해져 버리는 상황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의 한은은 결국 그 금리 차를 벌리기 위해서라도 금리를 인상하는 게 맞다라고 했는데 어저께 만장일치로 금리 인상을 했어요. 그래서 어저께 증권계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올해 우리나라 한국은행 금리가 이 퍼센트 정도 될 거다. 뭐 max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될 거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이 퍼센트냐 이 점 팔 퍼센트냐. 근데 저는 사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 더 높게 보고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항상 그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리지만 미국과 우리나라는 금리 차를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를 가져갑니다. 그래야만이 안정합니다. 왜냐, 금리가 높은 쪽으로 자금이 흘러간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게 원래 그렇습니다. 금리 낮은 금리를 갖다가 높은 금리에서 사용을 하는 거거든요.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면 미국이 올해 삼 퍼센트나 사 점, 삼 점 오 퍼센트로 간다 치면 우리나라가 삼 점 칠오나 사 퍼센트가 돼야 되는 겁니다. 사 점 이오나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거의 뭐, 예, 거의 뭐 많이 차이가 벌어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점 팔 퍼센트 제시를 하는 뉴스가 있더라고요. 증권계에서는 이 퍼센트 정도 얘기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 이 점 팔 퍼센트 얘기하고 있는데 이 점 팔 퍼센트 우리나라가 미국하고 금리 역전을 인정하는 거예요. 금리 역전을 인정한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자금이 얼마나 많이 나갈까? 이 생각 한번 해봐야 되겠죠. 어, 그런 부분을 본다 그러면 지금 한국은행이 오늘 금리 인상을 잘 한 거죠. 근데 사실은 이 속도로 가다가는 안 됩니다. 제가 볼 때 한국은행에서 재수, 어, 재수 없으면, 아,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쓰면 안 되죠. 잘못하면, 예, 잘못하면이 맞습니다. 잘못하면 빅 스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짜리 빅 스텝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지금 분위기로는 여섯 번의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빅 스텝을 여섯 번 다 할 수도 있거든요. 제임스 불라드 발언에 하면 여섯 번을 다 하는 거고 최소 네 번을 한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우리나라도 그걸 따라하기 위해서 빅 스텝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잘못하면 빅 스텝 우리나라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오늘 어저께 같은 영 점 오 퍼센트 올려도 할 말이 없는 거였는데 뭐 앞으로 향후 상황을 봐야겠죠. 예, 상황을 봐야 되겠죠. 한은 이창용, 어, 내정자의 뭐 발언 중에 엘티브이 상향을 반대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더라고요. 좋게 안 본다. 뭐. 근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예, 유동성, 유동, 뭐 갑자기 갈았네요. 예, 유동성, 어, 유동성에 대한 불안감이죠. 예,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렇다는 것은 결국 긴축을 상당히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죠? 네, 그런 거를 유추를 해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리 인상이 그 이창용 내정자가 총재가 돼서 더 빠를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 생각도 잠시 들었습니다. 예, 참고만 하시고요. 자, 세 번째로는 역외환율이요. 천이백삼십 원 돌파했어요. 이 원달러가 어저께 천이백이십팔 원인가 아마 끝났을 거예요. 이십사 원에 끝났네요. 그렇죠? 이십사 원에 끝났는데 종가에서 역외환율은 천이백삼십일 원까지 갔었다가 천이백삼십 원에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일봉으로 보시면 뭐 요 정도 다시 오는 거죠. 이 원달러도 좀 재미난 게 뭐냐, 여기 갭상승이 있어요. 예, 갭상승을 다 메워주고, 예, 가는 그런 상황이라서 오늘 어떤 모습이 나올지 봐야 되겠죠. 어, 만약에 오늘 뭐 천이백삼십 원대 안착하면 삼십오 원도 금세 갈 수 있는 게 원달러의 흐름이다. 환율은 어떤 분들은 뭐 전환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환율이 이제 변곡이 왔다 이런 생각 하신 분 있는데, 환율은 미국 금리 인상이 끝나고 한 오, 육 개월 동안은 변곡이라는 건 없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제 예상으로는. 그래서 환율은 여전히 상승 추세가 유지될 거다. 어쩌면 이번 만기를 위해서 환율을 누른 것일 수도 있습니다. 황당하게도. 그래서 어쨌든 좀 지켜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